인사할 시간도 많습니다. 여러분의 시간을 낭비해드릴
느리지만 쿨한 과학!
랩미팅입니다. 반갑습니다, 교수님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교수님. 아, 테슬라가 과연 어떤 삶을 살았고 어떤 과학자의 업적들을 남겼는지 오늘 하나하나 차근차근히 가봐야
음. 네.
네.
되겠죠. 아, 멋있지 않습니까?
아.
아, 저는 이게 거의 딱 보시면은 약간 그 호그와트에 나오는 뭔가
어, 멋있다. 어. 어.
어, 맞아요.
그런 뭔가 그 캐릭터 같지 않습니까?
뭔가, 네.
예.
그래서 이제 테슬라가 이제 그럼 어디서 태어났을까?
음.
괜히 뭐 유추를 해보면 뭔가 화려한 도시에
음. 도시에. 어.
화려한 조명에.
코수염, 코수염이, 코수염,
어, 화려한 조명을 받으면서
<laughs> 화려한 조명에.
어, 조명을, 화려한 조명을 받으면서, 어.
화려한 조명이 예, 나를 감쌀 때 태어날 것 같은 느낌이잖아요.
네.
그죠?
<laughs> 예, 감쌀 때.
예? 예, 왜냐면 이제 그런 느낌이잖아요.
근데 알고 보니까 막 시골, 시골 청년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네, 이게 이 말이 나온다는 건.
아, 마을의 인구가 사백 명? 그게 바로 이제 크로아티아에 있는 스밀리안이라는 마을인데,
어.
음.
네.
와, 근데 저 스밀란에서 테슬라가 어떻게 미국까지 갔을지 궁금해지는데,
네.
어, 그러니까요.
갑자기?
그죠?
어떻게
예.
아, 맞습니다.
하다가.
예.
예, 그러려면 이제 계기가 필요하잖아요.
음.
네.
테슬라한테.
음.
테슬라가 어린 시절에 아, 전기에 대한 관심을 갖는 계기가 생깁니다.
네.
하루는 이런 일이 있었어요. 아기 때, 꼬꼬마 때 테슬라가 어, 검은 고양이 한 마리를 키우고 있었어요.
네. 네.
이 검은 고양이를 이렇게 쓰다듬을 거 아닙니까?
네.
음.
쓰다듬는데 날씨가 너무 건조한 거야.
어?
쓰다듬는데, 그렇죠.
정전기?
갑자기 뭔가 파직 하는 거야. 이게 뭐냐?
어.
응, 응.
아버지한테 물어봤어요.
어.
네.
아버지가 얘기를 하죠. 나무에서 떨어지는 번개랑 비슷한 거다.
어, 어.
오.
그 말을 딱 듣고 테슬라가 와, 그러면은 지구에는 얼마나 큰 고양이가 있는 거야? 요 생각을 하면서
와, 귀여워.
아, 진짜
예.
예.
되게 귀여운 발상이다.
예, 귀엽다.
네, 이 번개에 대한 관심을 갖기 시작을 한 거죠.
음.
네. 두 번째 계기가 이제 십 대가 되면서 또 나타나는데 천팔백칠십삼 년에 그 우리나라로 치면 이제 중고등학교죠. 김나지움에 입학을 했는데 거기에서 이제 수업 중에 선생님이 이걸 보여주셨어요.
네.
네, 저게 뭐냐면 라디오미터라는 어떤 장치인데 저게
네. 라디오미터.
음.
뭐냐면 전구 모양을 한 진공관 안에 바람개비가 있어요. 근데 저걸 자세히 보시면 한쪽 면은 하얀색이고 반대쪽 면은 검은색이에요.
네네네.
그 말이 뭐냐면 검은색 면은 빛을 많이 받아서 열이 많이 나겠죠. 그리고 흰 쪽 면은 반사를 많이 하니까 열이 낮겠죠.
상대적으로, 예.
상대적으로. 그 열 차이에 의해서 어떻게 보면은 열의 압력이 달라지지 않습니까?
아.
공기의 압력이.
공기 압력이.
네.
그거에 의해서 돌아가는. 이걸 보면서 테슬라가 나 이거 너무 하고 싶다. 나 과학 너무 하고 싶다. 이렇게 된 거예요.
오.
정말 자기도 이제 빠져들기 시작을 한 겁니다.
음.
음.
시작하려고 그랬는데 테슬라가 콜레라에 걸립니다.
어?
오, 진짜로?
네, 걸리면은 이제 정말 사망하는 경우가 많았어요. 아홉 달가량을 거의 이제 몸져 누웠는데 이때 이제 아버지가 그 테슬라한테 혹시 뭐 소원이 있냐?
음. 어.
어, 거기서
네.
오.
네.
설마
근데 테슬라가 제가 만약에 공학을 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은 건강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테슬라가, 어. 음.
어, 병,
어.
그래서 아버지가 그래, 네가 살면 내가 뭘 못하겠니?
병으로 딜을?
어. 전기해.
일단 살아만 나라.
사람 한다. 어.
어, 건강하게 회복합니다.
어?
<laughs> 건강을 되찾고 대학교를 들어가게 됩니다.
아.
아,
그래서 테슬라가 들어가자마자
음.
네.
진짜 거짓말 아니고 새벽 세 시까지, 아침 일찍 일어나서 새벽 세 시까지 진짜 공부만 했대요. 계속 대학교에서.
어.
요거가 이제 또 대학교 때 한창 또 유행했던 과학기술입니다. 테슬라의 마음을 뒤흔들었던. 이제 요거를 알아야 또 이제 왜 미국을 가고 테슬라가 뭘 발명했느냐를 알기 때문에,
저건
예.
이게 이제 어, 벨기에 그람이라는 과학자가, 네,
그람.
드럼?
그람이라는 과학자가 최초로 이제 직류 발전기를 개발을 해요.
음, 그람.
발전기가 뭐냐? 전기를 발생시키는 기계.
예.
풍차 같은 거 보면은 풍차의 이제 회전에 의해서 그거를 전기로 바꾸는 게 이제 풍차의 풍력 에너지잖아요.
네.
그렇죠.
네, 네.
그죠?
음.
풍력 발전. 그래서 저게 어떻게 보면 이제 풍력 발전을 보여주는 거예요. 보시면 이제 영구 자석 사이에
그러네, 그러네.
네.
코일이 있죠. 이렇게
예.
네.
코일이 있고, 저게 패러데이의 전자기 유도 법칙을 이용을 해서 영구 자석 사이에서 회전을 하면은 저 코일 사이에 전류가 흘러서 전기가 만들어진다.
음. 음.
뭐 이런 겁니다.
어.
그래서 저 때 테슬라가 대학교 때 저걸 보면서 난 저거보다 좀 더 좋은 발전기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오.
그 저 당시에는 이제 직류 전류를 써, 쓰는 게 이제 일반적인 트렌드였기 때문에 저걸 어떻게 이제 직류로 바꾸는 과정들이 필요했단 말이에요.
음. 네.
뭐 거기에 뭐 이제 불필요한 어떤 장치들이 저 안에 많이 포함이 돼 있었어요. 그래서 테슬라 생각에는 차라리 이제 교류를 쓰면
네. 어, 어.
정리를 딱 하는?
뭔가 효율을 좀 더 높이지 않을까? 그래서 저 때 그냥 추상적으로 생각한 거죠. 어쨌든 학생이었으니까.
음.
아,
저게 바로 테슬라가 교류에 빠지게 된 네,
아.
아.
원인입니다. 네, 그러다가 이제 대학교 삼 학년 때 갑자기 이제 테슬라한테
어.
네.
어떤 학생이 와서 이제 독일어로
어. 어.
네.
시비를 걸어요.
음.
툭툭 치면서 테슬라한테 공부 잘하니까 가서 공부나 하지 여기서 뭐 하고 있냐? 너 뭐 놀 줄이나 아니?
어.
막 이래요.
<laughs> 어.
테슬라가 기분이 안 좋아.
음.
음.
빡쳤어.
어, 어떻게 했을 것 같아요?
나는 교류를 만들 사람이야!
아, 그래서 테슬라는 어떤 결심을 하냐?
음.
생각과는 반대로 내가 얼마나 잘 노는지 보여주지?
네.
<laughs> 이렇게, 이렇게 됩니다.
어,
어, 진짜로?
네, 굉장히 놉니다.
어, 진짜요? 아, 약간,
음.
담배 피고 당구 치고 도박하고
어, 진짜로?
어, 진짜요?
<laughs> 네, 그러면서 어, 학교를 중퇴를 합니다.
응.
아,
어, 어, 그래요?
네.
중퇴까지 했어?
중퇴까지.
<laughs>
어, 이거.
오.
테슬라는 부모님께도 말씀을 안 드리고
음.
어.
어.
어, 다른 지방으로 몰래 가서 일을 합니다.
네.
공장 가서
와, 진짜?
어,
노름하고 번 돈으로.
번 돈으로 노름하고, 어, 어.
예, 노름하고 막 이러면서 그러다가 이제 룸메가 야, 너 뭐하냐?
어, 이거.
음.
네.
너 이럴 때가 아니다. 막 했는데 아, 왜? 나 그냥 이렇게 돈 버는 것도 나쁘지 않아.
음.
포기하고 테슬라 가족한테 가서 이릅니다.
네.
오.
오.
네, 아버지가 테슬라를 찾아가겠죠.
네.
아빠가, 어.
듣고 나서 아버지 딱 갔더니 이제 노름을 하고 있어.
노름을 하고 있어.
아, 아.
어.
그래서 아버지가 너 뭐하냐? 돈도 잃고 시간도 잃고 이런 삶을 왜 살고 있냐?
어. 어.
돌아와라.
음.
돌아와라.
내가 다른 대학 보내줄게. 테슬라가 그게 저한테 그만한 가치가 있습니까?
와.
어.
완전 삐뚤어진 거야. <laughs> 아버지가 충격을 먹고 돌아갑니다.
진짜.
왜냐면 설득이 안 돼요.
포기했어.
포기가, 포기되니까. 이렇게 테슬라의 삶은 네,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래.
네?
<laughs> 뭐야?
여기까지 랩미팅이었습니다.
여기서 끝내면.
아.
어, 어.
<laughs> 동시대 천팔백칠십칠 년에 네, 테슬라가 방황하면서 노름을 하고 있는 사이에
음.
음.
어, 네.
에디슨은 멘로파크의 마법사라는 이름으로 불리면서
몰라요. 어. 어.
오.
한창 주가가 상승하고 있었어요.
벌써 이미.
네, 테슬라는 천팔백칠십구 년까지 방탕하게 삽니다.
어.
그러다가 불황자로 찍혀서 경찰들한테 그 도시에서 쫓겨나고 부모님 집으로 끌려갑니다.
와.
그래서 아버지가 돌아가십니다.
진짜?
어, 너무.
네.
네.
테슬라는 이제 집에서 다시 이제 얹혀 살게 됐죠.
음.
어머니와 함께 얹혀 살면서 어, 계속 노름을 합니다.
음. <laughs>
<laughs>
멈출 생각이.
아, 이 자식이.
이제 어머니가 집에 있는 얼마 안 되는 재산을 테슬라한테 주면서 이왕 할 거면 제대로 해라.
그래서. 음.
아, 노름, 아니, 노름을, 이
아, 이거 맞아요?
네.
노름을
아, 진짜로?
아 진짜로 이왕 할 거면 제대로 해라.
하라고.
너는 결국에는 이 상황을 이겨낼 거라는 거 안다.
인생 한 방이야. 이건가?
오.
어, 아, 큰, 엄마.
그래도 믿으신 거예요, 테슬라를. 그렇죠?
엄마가 아들 인생을 걸고 배팅했네.
그렇죠. 그러니까 테슬라도 너무 충격을 받은 거야.
<laughs> 어, 엄마 배팅한 거야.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어머니가 대단하신 거죠.
네.
그러니까 테슬라도 충격을 받은 게,
그렇죠. 아, 왜냐면
<laughs>
어,
모두가 날 포기했을 거라고 생각했을 거
진짜로.
어, 어, 어.
아니야. 우리 가족은 나를 포기했을 거다라고 생각했는데 어머니의 그 한마디 때문에
근데 엄마가. 음, 네.
음.
나 이렇게 살면 안 되겠구나.
어.
정신을 차리고 다시 대학을 들어가게 됩니다. 네.
오.
어, 일단은 프라하에 있는 프라하 대학에 들어가게 됩니다.
음.
이제 다시 한번 전기 기사로서의 꿈을 키워가기 시작을 합니다.
아.
한 일 년 정도 공부를 완료를 하고 자기의 꿈을 위해 엄청나게 빠르게 달려가기 시작을 합니다.
음. 어.
음.
달려가기 시작하는데 이 당시에 이제 그럼 달려가야 되잖아.
네.
음.
네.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되겠어? 이 당시에 가장 유럽에서 유명한, 오른쪽은 에디슨입니다.
아, 아.
왼쪽은 저분이 이제 푸슈카시라고 하는 자본가예요. 그 당시에 이제 유선전화가 한창 이제 막 개발되는 때인데 에디슨도 유선전화 사업을 했단 말이에요.
음. 음.
네.
음.
그래서 감탄을 하고 에디슨한테 자기가 이제 유럽의 판권을 자기가 살 테니까
어.
음.
그 에디슨이라는 회사 이름으로 유럽에서 판매를 할 수 있게 해달라.
어.
어.
아.
아.
이제 헝가리 부다페스트에도 이제 그 에디슨 회사라는 이름으로 어떤 전화 교환국을 차리기 시작합니다.
음.
테슬라도 그 얘기를 듣고 이제 파리에 있는 에디슨 컴퍼니에서 직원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어. 와. 네.
아.
아, 이때 막 어떻게 보면 발전기도 훨씬 성능 개조도 많이
음.
음.
하고 이제 모터도 직류 모터도 훨씬 더 성능 개조를 많이 하고 하면서 인정을 받아요.
어.
음.
인정을 받으면서 어떻게 해야겠어요?
네.
인정을 받으니까 본사로 가야죠.
자랑을 하고. 아, 본사로 가야죠. 아, 아, 그쵸, 그쵸.
아.
예.
아, 이, 거, 음.
본사로 갑니다. 본사가 어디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뉴욕으로 갑니다.
아, 뉴욕.
뉴욕.
어,
오, 뉴욕을 이렇게.
천팔백팔십사 년 유월
어, 유월에
네.
배를 타고 미국에 도착을 합니다.
드디어. 아,
아.
되게 운명적이게도 저때 도착하자마자
네. 음,
네.
저 당시에 이제 어떤 함선을 만들고 있었는데 배에 있는 어떤 뭔가 그 전기 발전기에 문제가 있어가지고 가자마자 그 얘기를 듣고 테슬라가 그걸 고치, 자기가 고치겠다고 가서 고쳐요.
음.
새벽까지.
어.
아,
그러고 이제 새벽 다섯 시까지 하고 딱 이제 돌아왔는데 그때 에디슨이랑 마주친 거야.
음.
그 새벽에 마주쳐가지고 어, 왜 파리에서
어.
<laughs> 어,
온 친구가 여기서 돌아다니고 있냐. 제가 발전기 하나를 고쳤습니다.
어,
어.
음.
어, 저 친구 괜찮은데?
음,
그렇죠. 에디슨의 어떤 그 총애를 받은 거죠. 그래서 이제 테슬라한테 얘기를 했대요.
음.
관리자가 성능 개선해주면 오만 달러 줄게. 테슬라가 어, 알겠어.
<laughs>
어,
그 다, 다 개선해요.
어,
와.
예, 다 개선해서 이제 관리자한테 가서 그러죠. 오만 달러 주세요. <laughs> 이래요.
음, 네.
오만 달러 주세요. 그랬더니 이 관리자가 아, 그거 농담이었어.
어, 어,
어, 어, 그러면 안
이런 거야. 어.
어, 영화 같아.
어, 어.
되죠.
이건 다 이제 테슬라 자서전에서 자기가 직접 쓴 말입니다.
예, 예,
음.
그래서 안녕히 가세요, 여러분. 이제 에디슨 회사를 나옵니다. 그러면서 이제 천팔백팔십오 년이 되면서
네.
네.
드디어 커런트 워가 발발합니다. 테슬라가 직접적으로 관여하기 전까지 일단은 웨스팅하우스가 교류를 가지고 사업을 하고 있었고, 교류 전기로,
음, 음,
네.
에디슨은 직류 전기로 계속 사업을 하고 있었어요.
음,
음.
그래서 이 두 사업가들 간에 어떤 전쟁이 커런트 워인데, 왜 저 사업의 싸움이 시작을 됐느냐?
음,
네.
네.
바로 직류 전기냐 교류 전기냐의 싸움이었어요. 어떤 게
아,
음.
더 좋은 전기냐. 저 당시에는 이제 직류 전기가 대부분 쓰이고 있던 시절이었어요.
네.
가장 트렌드였어요.
음,
네.
교류는 사실은 쓸모없다 받아들이던 시절이었는데, 저 두 개가 장단점이 있습니다. 일단 직류가 만약에 내 건물 지하에서 발전기가 있으면 직류를 주는 게 훨씬 효율적이에요.
네.
교류는 장점이 뭐냐면 전압을 변환하기가 쉬워요. 전압을 엄청 크게 만들 수 있어요. 전압을.
네. 어, 보낼 때 손실이 생기니 손실이 덜 생기는 버전으로 바꿔서 보내면 된다.
음. 그렇죠. 네.
요런 얘기인 거죠.
근데
음.
어,
직류는 전압 바꾸는 게 어려워요. 그래서 사실은 이제 우리 발전소 같은 거,
네.
네.
전기 뭐 수력 발전이나 이런 것들은 사실 건물 밑에 있지 않고 저기 멀리에 뭐 팔당댐
네.
엄청 멀리.
이런 데 있잖아요.
네, 그렇죠.
<laughs> 네.
엄청 멀리 있죠.
예, 예.
<laughs> 거기서 이제 고압 전, 전압을 해서 교류 전류로 보내준단 말이에요.
음, 네네.
도시에다가.
그렇죠.
그러니까 멀리 뺄 수 있어요. 발전소를.
음,
큰 발전소를 멀리 뺄 수 있어요.
음.
교류는. 그래서 그 직류파들은 교류는 안정성에 문제가 있다.
음, 음,
어.
음.
검증이 안 됐다.
음.
사람을 죽이는 전류다.
아,
음.
이렇게 가는 거고, 교류파들은 우리는 훨씬 싸게 전기를 공급해 줄 수 있다.
음,
어, 경제성을 강조를 하는 거죠.
음.
이
네.
네.
에디슨이 계속해서 그래요. 경고문도 붙여요.
음.
막 이렇게 위험한데 교류를 쓰시겠습니까? 막 하면서.
어, 어,
막 광고문도 날리고 막
아,
서로 이제 네거티브 마케팅을
어그로를 끌기 시작을 하는 거죠.
어,
그죠? 네거티브 마케팅을 시작을 합니다.
했구만. 어.
그렇지만 실제로 웨스팅하우스의 이 사업이 생각보다 잘 되기 시작하면서
네.
네.
엄청나게 서로 치고 박습니다. 물론 이제 교류가 새로 등장한 주자잖아요.
음.
새로 등장한 주자이기 때문에 아직 좀 고쳐야 될 게 많았어요. 그리고 효율이 그렇게까지 좋지도 않았고
음. 음.
음,
조금 더 싸다, 조금 더 싸다 요거 가지고 이제 그러던 와중에 테슬라는 뭐를 하고 있었느냐.
음. 또 시, 음, 음. 어디, 어디,
테슬라도 전기 회사를 차립니다. 그러면서 이제 테슬라도 본격적으로 이제 교류 모터를 개발하는 연구를 시작을 한 거죠. 그래서 교류 모터를 개발을 했는데 같이 하기로 한 사업가들이
네.
어.
관심이 없는 거야.
어, 왜요?
왜냐면 저 당시는 직류가 대세니까.
아.
그 교류 모터를 개발했을 때 제일 중요한 건 아까 그 대학 시절에 얘기했던 거 있잖아요.
음.
네.
불필요한 부품들을 다 빼서 효율을 높였어요.
네.
그래서 이보다 효율이
음.
아,
좋은 모터가 없는 거야. 어떻게든 살려야 되겠다.
살려야겠다.
그러면서 요런 <laughs> 장치를 만들어서 보여줍니다.
뭐야?
테슬라의 대단한 어, 실험 장비 중에 하나인데
네.
네.
이때 이제 테슬라가 이제 스토리텔링을 하기 시작해요.
네.
동업자들한테 콜럼버스의 달걀 얘기 알아? 동업자들이 그러죠. 아니 당연히 알지.
음.
그 콜럼버스가 계란을 만약에 세울 수 있냐? 나는 세울 수 있다 하면서 끝을 살짝 깨갖고 딱 세워가지고 거기에
음. 음, 음.
음.
감탄해서 이제 돈을 받아가지고 대항해 시대를 열잖아요.
음. 네네.
<laughs> 테슬라가 달걀을 안 깨고 세울 수 있어요.
오,
오,
이래요.
오,
흥미롭겠다.
<laughs> 아까 만든 교류 모터는
네.
오.
사실 아, 좀 어려운 용어인데
음.
네.
자기장 있지 않습니까?
예.
자석에서 나오는 어떻게 보면 이제 회전하는 자기장을 만들어서 만든 모터예요.
음.
음.
그래서 자기장이 회전하는 하니까 그 위에다가 게, 달걀에 그 전선을 꼬아요.
음.
네.
네.
그러면은 이 전선의 회전 자기장에 의해서 회전 전류가 생기거든요.
음. 네.
그래서 달걀이 막 돕니다.
오.
어.
도니까 어때? 돌면서 서는 거야.
아, 그렇지. 어찌됐든 서 있으니까.
아.
어.
약간 헤드스핀 하면서 딱
똑똑해.
그죠? 헤드 스핀하면서 서는 거야.
쓰듯이. 어.
야, 이거 대박이다. 바로 특허를 등록합니다. 네.
아.
어.
이 교류 모터는
음.
음.
지금 산업체에서도 이 테슬라의 교류 모터를 쓰고 있습니다.
아, 이 모습 그대로.
네, 최고의 효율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맨날 테슬라가 이 교류의 시대를 만들었다 하는 게 바로 저 모터입니다.
어. 어. 음.
테슬라의 이 특허를 보자마자 웨스팅하우스가 자기한테 특허 팔아라. 그래서 엄청나게 비싼 값에 팝니다.
아, 팔았어요?
팔았어?
네, 그러면서 이제 웨스팅하우스와 테슬라가 함께 합심을 하는 겁니다.
합심을 하는.
어, 야.
이 진영이 생겼구나.
네.
아, 재밌어요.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제 에디슨의 직류가 위기가 오는 거죠.
재밌다, 진짜. 어,
위기가 오는 거죠.
네.
그렇죠.
그러면서 이제 에디슨도 이제 다급해졌어요. 무리를 하기 시작합니다.
어, 어떤 무리를?
어.
교류가 위험하다라는 걸 계속해서 증명해야 됐어요. 그래서 고압 교류를 했을 때 얼마나 위험한지를 보여주기 위해서 동물들을 감전사시키는 실험들을 합니다.
와, 내,
웨스팅하우스의 교류 발전기를 이용을 해서.
어.
근데 더 무리를 하는 거죠. 천팔백구십 년 에디슨은 전기 의자로 사형수를 사형 집행하는데 웨스팅하우스 교류 장비가 쓰일, 쓰일 수 있다.
아, 여기서.
해서 전기 의자 사용을 실제로 거행합니다. 어, 실제로 저 전기 의자 사용을 아이디어 자체를 에디슨이 한 건 아니고 바로 그냥
음.
네, 고통을 느끼지 않고.
고통을 느끼지 않고 죽을 수 있게
네.
네.
할 수 있는 방법이 전기가 좋지 않겠냐. 만약에 교류 전기가 그렇게 위험하다면.
음. 음.
음.
이러니까 에디슨도 맞다. 저렇게 이제 극단까지 가게 된 거죠. 근데 사실 되게 슬프게도 저 사형수는 오히려 더 고통스럽게 갔어요.
네.
그러면서 이제 조금씩 조금씩 커런트워의 승자는 교류 쪽으로 네, 가기 시작을 합니다.
어, 이미 저런 일을 했다는 것 자체가 이미 많이 결판 났다는 거지 뭐.
네. 그렇죠.
이제 뭐, 뭐,
그렇죠.
자, 이때 이제 테슬라는 무엇을 하고 있었느냐?
어, 뭐 하고 있어?
테슬라는 사실은 발명에만 관심이 있었어요. 테슬라는 이 당시에 파리에 있는 만국박람회로 참석을 합니다.
뭐야? 아, 또 박람회. 어, 음.
이 년 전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 유럽에서 그 헤르츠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네.
아, 헤르츠.
네.
왠지 그 양반 막 아래 위로 떨고 이럴 것 같은데.
그렇죠.
예. 어.
헤르츠, 주파수의 단위 아니겠습니까?
그래, 예.
네. 네, 맞습니다.
굉장히 빨리.
네, 헤르츠가 전자기파가 전송되는 실험에 성공해요.
예. 음. 음.
어떻게 보면은 무선 통신의 가능성을 확인하는 실험. 저 만국박람회에서 강연도 나오고 테슬라가 완전 꽂혀요.
어.
이때 이제 그런 꿈을 꿉니다.
네.
무선으로 전기를 공급할 수 있다면
어.
어, 그거 굉장히.
어.
어 이제는 그냥 발전소를 멀리 떨어뜨리고 큰 발전소를 만들어서 여러 도시에다가 도시에다 뿌리는 게 아니라 전 지구에다가 전기를 보낼 수 있겠네.
음. 와.
그러면서 무서운 장비를 개발하죠. 실제 사진입니다.
와. 와.
정말 빠른 주파수에 고전압을 갖고 있는
음.
네.
테슬라 코일이라는 장치를 개발을 해서 공기 중에 전기가 형성되는.
음.
근데 놀라운 거는 이 실험을 하면서 테슬라가 우연히 저걸 만져요.
네.
어?
어!
어.
근데 안 죽었어.
어.
테슬라가 이때 깨달아요. 주파수가 높은 전기는 감전이 안 된다.
음.
아,
음.
음.
안전하다. 그걸 표피 효과라고
어.
어.
확인하는데 실제로도 주파수가 높으면은 피부로만 전기가 흐르지
네.
음.
뭐 안으로 뭐 심장을 마비시킨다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
어.
네, 높은 주파수의
어.
음.
전기는 네, 그런 것들을 깨닫게 되죠.
어, 그걸 또 깨달았구나. 네.
그리고 어쨌든 공중에다가 이제 전자기파들을 막 방사를 시키니까 이것도 발견합니다.
어.
테슬라 코일 주변에다가 그냥 형광등을 이렇게 갖다 댔어요.
네.
형광등이 불이 들어와. 아무것도 연결 안 했는데 전기 전하들이 막 공중에서 막 나오니까 그걸 받고 이제 형광이 켜지는 거예요.
오.
아.
그래서 이거를 이제 여러 강연에 가면서 시연을 해요.
네.
음.
보여주면서.
음.
자, 진짜 마법사 같지 않습니까? 전기의 마법사라고 불리기 시작합니다.
아, 근데 왜 그렇게 불리는지 이제 알 것
와.
네,
오, 그러니까.
같아요.
테슬라 코일을 뒤에 두고 전구 두 개를 두는데 불이 들어와요.
네.
아무것도 연결이 안 되는데 무선 조명이
와.
음.
얼?
그래서 막 난리가 나는 거예요.
어.
네, 그래서 이때 막 진짜 사람들이 테슬라를 막 전기의 마법사가 등장했다.
음.
이제 테슬라가.
테슬라가, 어.
네. 테슬라는 이때부터 약간 사실 이제 궁핍해집니다. 사실 무선 조명 장치를 개발했는데 큰 관심을 얻지 못했어요.
음.
이게 뭐 사실 좀 그렇게 안전해 보이지도 않고
음.
음.
또 뭔가 효율적인 측면에서도 그렇게 좋지도 않고 그러면서 네, 테슬라는 이제 마지막으로 자기의 꿈은 무선으로 전기를 보내는 무선 전력 전송이라는 꿈을 이루기 위해서 달려갑니다.
음. 음.
무선으로 전기를 전 지구에 보낼 수 있는 엄청난 프로젝트, 바로 워든 클리프 타워라는 무선 전력 전송 타워를 만들기 시작합니다.
아,
어떻게 됐을 것 같아요?
될 리가 없잖아요.
음.
이미 결과를 알잖아, 우리는.
망합니다.
마음이 아프구만.
네, 파산. 그러면서 사실 이 얘기는 꼭 읽어드리고 싶었던 게,
음.
네.
저 당시에 이제 또 다른 기술자 중에 호킨스라는 사람이 이 테슬라의 이 결과를 보고 이 당시에 이런 얘기를 했어요.
음.
십 년 전에 가장 유망한 전기 기술자가 누구인지 국내 여론에 물었다면 그 답은 의심할 여지 없이 니콜라 테슬라였을 것이다.
음. 어.
그러나 오늘날 그의 이름은 기껏해야 훌륭한 약속이 성취되지 않은 것에 대한 회한을 불러일으킬 뿐이다.
아, 그 시대에 좀 제대로 된 평가를 못 받았구나, 결론적으로.
어,
그렇죠.
음,
마지막에 그 행보 때문에.
사실은 그 뒤부터는 이제 영광스러운 업적은 거의 이제 찾기가 힘듭니다. 네.
아.
하지만 테슬라는 그 뒤로도 계속해서 뭔가를 발명하려고 노력을 했어요.
어,
음.
음.
근데 어떻게 보면은 되게 공상과학적인 얘기들이 많았는데 레이더에 대한 썰을 풉니다.
음.
전기를 잘 활용하면은 그
음.
네, 네.
비행기가 어디 있는지 찾아내는 레이더 기술이 가능할 것이다.
네. 레이더. 오.
어,
그래서 후대의 과학자가 테슬라의 막 이런 얘기들을 재밌게 본 과학자들이 있잖아요.
아. 음.
거기에 영감을 받아서 실제 레이더 개발을 하면서 그 테슬라한테 감사하다라는 얘기까지 할 정도로.
어, 그, 그쵸.
그 밖에도 뭐 입자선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테슬라의 그 영감을 이어가기 위해서 아직도 많은 과학자들은 이 업적들을 이어가고 있어요.
네, 네,
이천칠 년에
오.
네,
엠아이티의 마린 솔자치크라는 교수 연구팀에서 무선으로 전력을 전송하는 데 성공합니다.
네. 어, 오,
오.
그것도 높은 효율로 진짜 전기를 전달하는 게 가능하다.
오. 그쵸.
오,
아까는 그냥 사실은 이제 형광물질이 반응해서 불이 켜진 거였다면 진짜 그냥 충전도 가능한, 네, 백 년 전에 테슬라의 꿈을 이룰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다라는 말을 했어요.
음. 충전이 가능한. 그 말을 실제로 했구나.
네.
아.
와,
사실 저게 시작되면서 이제 전기 자동차를 그냥 딱 주차하면 바로 충전하는 그런 것들이 다 저건,
그니까.
오,
저런 데서 나오고 있고 지금 이제 씨이에스에서 제품으로 나오고 있거든요.
음.
저도 사실 한때 약간 무선 전력 전송을 연구한 적이
어메이징.
음.
있는데
네.
음.
저 같은 경우도 막 그런 재밌는 연구를 했어요. 와이파이 안테나를 이용을 해서 충전하는 기술.
어.
그래서
오.
오,
실제로 전구를 켰습니다. 저도 와이파이 안테나의 공진주파수에 맞춰서 그 무선 전력 전송 장치를 만들어 갖고 전구 키는 것까지 봤어요.
어. 어.
네.
어.
와.
네.
그래서 실제로 테슬라의 꿈은 여전히 이루어지고 있다. 네, 그 밖에도 또 하나가 더 있죠. 역시 이게 빠질 수 없습니다.
아, 예, 빠질 수 없죠.
아, 아, 저도 근데
네.
가장 핫한 기업
저거는,
네.
테슬라. 음.
일론 머스크가 씨이오로 있는 테슬라의 전기 자동차가
음,
음.
지금 이제 테슬라의 어떤 그 목표를 이어받아서 전기 자동차를 이제 개발하는.
하, 이름을 너무 드높이고 있지. 이제 에디, 애들이 에디슨은 몰라도 테슬라는 알 것 같아.
아,
그렇죠.
어.
네.
맞아요.
어, 저는 오늘 얘기 드리고 싶었던 거, 그 인간적인 매력들.
음. 음.
아,
뭔가 방탕했던 시절도 있었고, 하지만 정말 인류에 있어서 큰 업적들을 남겼고, 그 꿈들을 만들었고, 상상력을 키웠고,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을 보면서 여러분들도 할 수 있다라는 자신감도 가지시면서
음. 음.
네.
더 많은 상상들, 더 많은 꿈들을 꾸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이번 테슬라 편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인사할 시간도 많습니다. 여러분의 시간을 낭비해드릴
느리지만 쿨한 과학!
랩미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교수님들.
감사합니다, 교수님.
감사합니다, 교수님들!
아, 다음...